안녕하세요, 덕수 형님입니다. 오늘도 유지랭 한번 해볼 건데, 유지랭은 의사 보석으로 해보도록 할게요. 마음 같아서는 한 5판 하고 싶거든요. 이제 게임 상황 보고 5판 할 수 있으면 5판 하고, 아니면 말고. 솔직히 지금 길드 때문에 길드 보석 확률 증가를 못 받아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, 뭐 지금 제가 카교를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어쩔 수 없고, 여기서 지고 랭커를 떨어진다? 그럼 내가 보기에는 포기해야 됩니다. 그리고 약간 요즘 그런 생각도 해. 그냥 영상을 찍으면서 풀랭하는 게 마음 편한 것 같기도.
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?
이픽, 이 심리, 위선지령 수습.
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.
제가 아이, 왜 니가 싸? 저 경감? 아, 3, 4 노마피아입니다. 렌조 직조고요. 아, 4는 심리학자, 4픽도 보조고, 도굴꾼, 도굴 시민 7 의사. 내 양옆 4, 1, 4는 같은 팀이랍니다. 5 노마피아, 6은 해커, 배심 심리? 3, 4, 5가 다 심리라는데 이거 3, 4 중 위선 있다고 생각하는 게 맞는지, 3, 4 중 심리 플러스 보조가 있다 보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, 8, 5 노마피아 하나 낸 거 보면 내 생각에선 8 찍노마이라고 생각하거든? 그럼 5픽은 마피아가 아닐 거라 생각하고, 그럼 위선도 고려하고 시작할게. 싹 다 시증부터. 여러분 시증 해보세요. 님들 추리할 시간 필요하잖아요. 필요하지 않음? 3, 2, 4 같은 4픽 시단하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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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픽 시단하는데? 4픽 마피아, 4 위선 혹은 보조. <clears throat>
하, 그냥 쏴버리고 싶군.
이거 내 조결상 3이 시민인데? 일 것 같은데? 이거 6픽 해커라 했지. 8 쏴야 되거든? 나 이거 4픽 시단 치는 거 되게 마피아 같고 3이 2, 4 낸 거 3 시민이라 가능한 거 같은데? 3 시민 4 맙 위선 위선 보는데? 이렇게 말하고 솔직히 3도 구라보? 이렇게 말하고 네투 최면 고려해줌. 이거 8 쏘자.
오늘 밤 너를 초대해주지.
8 쏘고 8이나 5중 쏴야 되거든? 동기화 안 왔어. 아마 동기화 왔을 거니까 최면이에요? 그럼 5킬이 왜곡 지령? 그냥 8 쏘자. 아, 나이스. 이거 내가 광기 먹고 싶긴 한데 광기를 먹기엔 너무나도 그거 해가지고 그냥 이럴 땐 열심히 어필하는 게 맞습니다. 아, 진짜 과학자는 개사기 직업이야. 아무리 생각해도 개사기 직업이야. 와, 이런 소름 끼치는 판이 몇 점 올랐을까? 28점? 한 판 더 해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도 한 판으로 끝내긴 아쉽지 않습니까? 저도 9500이라는 점수를 달려가고 싶기 때문에. 그렇죠? 헤비님은 몇 판 더 할 생각인가 본데? 아닌가? 아, 쏘리쏘리도 지금 랭크 돌리나 보다. 광전사 꼈네?
죽어 마땅한 사람은 없습니다.
1, 2, 노마피아입니다.
부디 이번엔 희생을 막을 수 있기를.
의사 백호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, 1, 2. 이거 타일 할까? 이거 타일 하는 거 좋을 것 같은데? 확독, 확성, 독심, 의사 퍼블, 의사 백호, 노수습, 노수습. 아, 이거 자일 할 걸 그랬다. 1은 3호 같은 팀. 1은 3호 같은 팀. 8픽은 5, 3 다른 팀, 심리학자. 4는 작용단원 4일인데? 마술사고 3픽. 야, 또 심리학자가 3명이야. 또 심리가 3명이냐?
이거 홀경이야? 6픽 아니네? 5, 7 노마비라 하네? 이러면은 2픽, 7픽은 확직이잖아. 아, 자의를 했어야 됐구나. 근데 6픽 되게 뇌절 같은데? 이거 6 뇌절 같은데? 6 뇌절 같은데 나도? 나도 6 뇌절 같다. 왜냐면 내가 1, 2 확성경으로 나왔는데 1, 2 중에 마피아가 없으니까 나를 쐈고 나를 경찰로 의식해서 쐈으니까 경찰을 뒤늦게 나오는 뇌절을 친 거 아닐까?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? 8픽은 5픽, 3픽 다른 팀이고 4픽 입장 8 최대 보조네? 1은 3, 5 같은 팀. 1입장 3 위선인데 1입장 3 위선 마비에 8 보조 볼 수 있네. 근데 1 마피아 같다 이거. 6 뇌절. 근데 1이 마피아면은 5를 쐈을까? 보조인지 의사인지 알 수 없는데? 그리고 의사라고 쐈을 거라면은 저렇게 안 나왔을 것 같은데? 136 맙팀 69 본인 4티어 정의 수색 열정 독심 독심 비밀무기인데 하... 티어플 한다고 누가 더 시민범? 근데 저런 티어플을 하는 자가 갑자기 뇌절을 한다고? 근데 퍼블 날 줄은 몰랐네? 3 맙팀인 거 알겠으니까 일단 내일 1 잡고 설득시켜줌. 6투나 해봐. 368, 368, 뒤져도 368. 1입장 3 위선이네. 나 1이 시민일 것 같은데? 아 근데 1이 시민일 가능성이 있어. 아니면 1이 위선이던가. 1이 위선이면 인정을 해주는데 3픽 쪽 조결이 뭐였어? 1픽이랑 확성이랑 1픽이랑 같은 팀입니다. 아 1, 3 둘 다 위선이구나. 입장 서로 위선이네. 1, 3 입장 서로 위선이네. 위선이네. 1장 입장 서로 위선이네. 그러면 1, 1마 8, 8 보조겠는데? 는데? 그럼 1마 8 보조겠는데? 아, 뭐 그거를 해줄 능력은 없네. 나를 살려줄 능력은 없네. 7, 8 다른 팀 위선이란 없어요. 8, 1, 2 다른 팀 위선. 네가 3으로 어떻게 잡게. 다른 팀이 다른 팀이라는 건가? 잠깐만.
다른 팀이라 한 거구나. 3은 1호 다른 팀이. 칠님, 나 진짜 3 같음. 왜 조결을 안 하고 3부터라고 함. 38 중 시민 하나 찾으면 되는데. 이거 3, 1호 다른이잖아. 그럼 날 경찰로 의식했더라면 1이 위선이 아닌 이상 나를 쏠 이유가 없었거든? 날 위장 봤으면 의사 위장 봤을 텐데, 쓸 텐데 날 안 쐈을 거고. 1픽 보조라고 생각하면 3, 9라. 난 야습봉? 3, 3, 3 같다. 3 같다. 3 같다, 나도. 노노. 나 타일임. 나 4일임. 나 4일임. 확, 둘 다 1 구라보는 거 아님? 근데 왜 3 가는데? 근데 야습이면 그럴 수 있다. 그럴 수 있다. 뭐가 1위 과학자임? 27죽에 센직 있어라 제발. 너가 다이지게 못해서 이 바잉신 같은 야이나 꺼져요. 존나 빡치니까. 아싸, 이겼다. 3피 근데 마피아 같았어. <laughs> 마피아끼리 싸웠네. 아, 근데 다행이다. 13중 잡은 거. 야, 근데 누굴 잡았어도. 아, 그럼 팔을 쏘겠구나. 팔을 쏘면 지네. 아, 맞네. 아, good, good, good. 잘했어, 잘했어. 고생. 아니, 뭐 심리학자가 계속 3명씩 있어. 어이가 없네. 한 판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사람들 심리학자 겁나 사칭하네? 진짜로? 아, 근데 웬만하면 타일하지 말자. 웬만하면 타일하지 말고. 1, 2 중에 마피아 없으니까 날 쐈겠지. 야습이라고 날 쐈을까?
이분은 발견하겠어. 이분은 아니었구나.
7, 8 노마 기화며. 렌조 직조 알아서 영매가 전달. 이거 전달. 이 판 이기고 마베 찍고 잔다. 위성 고려. 이 판 이기면 마베.
이 판 이기면 경찰 마벳 편한 숙면. 6 안물 2, 3 같은 팀, 5는 예언자, 2는 무지성 정치 노트 고려, 1은 테러리스트, 8은 의사, 홀경호리? 홀경호리. 맙 둘 다 특직 맞음. 싹 다 7제외. 판사시 시증? 건달 시증? 건달. 7 건달 확인. 정치? 정치? 시증. 6 이상 같은. 6입장 5 오더 1? 이유는? 1호도 대립이다 이 소리냐? 혹시? 첫날 성광예자 사람부? 나 추리 대충 끝남. 건달 시증 7, 8 노마병 첫날 성광예자 사람봉 오더 너는 테러로 이모티콘 하나 딱 뱉음? 오더 난 그냥 157 셋 다 오라고. 7 근데 6님아 7 노마빈데 2, 3 같은이라고 157 싹 다 골아주면 넌 7 보조 본다는 거임? 대답 똑바로. 경크를 내온 것도 아닌데 7 하는 꼬라지가 뭐. 이 정치라고 나왔는데 7픽이 발입 대돔 나와서 안 서고 8픽이 7장 2, 2, 3, 8, 2, 6천. 그럼 6, 2 입장 7 보조 본다는 건데 1펑 1펑 5 이런 소리? 167 보고 있거든? 기다려. 1픽 157 봐봐. 응. 나도 1. 1펑 5 동의. 나도 1펑 5 동의. <clears throat> 유언 써둠. 발님. 걍 나힐 하지 말고 자이 박으세요. 혹은 과자고려 헬베. 그럴 생각임. <clears throat> 1 갑시다. 1 가고.
오히려 6이 나 구라 같다고 하는 게 시민팀? 내 반응이 너무 느렸음. 기왕유라고 아까 말하더라. 아, 어렵네. 되게 추리하기 어렵다. 와, 또 투 돌리는 거 보소? 네가 구라 같다고 하는 오픽이랑 펑이나 해. 근데 오픽이 테러리스트니까 1픽 가자고 하는 거 아닐까? 나 오픽이 시민 같은데 되게? 성광예자. 난 5가 테러라 1가자 하는 거 같은데. 나 5가 테러라. 그래서 5가 시민 같은데?
역시 이분은 아니었구나.
6 노마피아. 노마피아. 난 이거 2 가도 된다고 본다. 5가 테러라 1가자 한 거 같다고 느낌. 6, 2, 3 같은. 내 생각엔 그런데? 아, 6 노마비거든? 6, 7, 8 노마비거든? 내가 맙티를 승부순가 보지. 뭐야, 자일한다면 이성 같아. 근데 난 6이 개시민 같은데? 6이 시민 같은데? 시민이거나 보조 같은데? 167이라고 함. 7 니트릭인 네가 양심이 있다면 이유를 알겠지? 와, 이 시민티 개씨. 27 트릭 인증해도 됨? 저 유언 한 번 더 남음. 이 너 시민 같아서 27 트릭 씀. 너 싫음. 응. 마담2 없었음. 전날. 6, 7 중 위성판이라 했는데? 어차피 내일 위성 끝남. 27 트릭 씀. 나 2픽 되게 시민 같거든? 2픽이 마술사. 시단 누름 이제. 나는 2픽이 되게 시민 같아. 오님, 너 위장 없이 그대로 예자 유지? 확인. 이거 5 조사해봐야겠다.
나 지금 굉장히 굉장히 이 시민 모임. 그리고 마피아 승부수 마피아 보이거든? 위선 승부수라는 건가? 7얘 원하는 게 뭐야? 라고 했지. 뭐야? 왜 찬성 안 눌러? 3, 7,
역시 이분은 아니었구나.
5 노마. 5 노마. 반대 누구야? 7이 반대를 친 거야 지금? 아니 뭐해? 5 노마 반대 뭐임? 아니 5 노마 반대 뭐야? 그럼 7이 진특인 거 아니야? 기다. 기다. 아니지. 육아 퍼부줄 수도 있지. 시즘. 나 판을 모르겠네? 리얼로? 퍼부조면 이거 학생인데? 어차피 맙 둘 다 산 거면 니 도선임? 오케이. 퍼부조인가 보다. 야, 걔 소름 끼치는데? 7은 근데 이가 맙으로 저런 거였으면 어쩌려고 반대를 친대? 어쩌려고 반대를 치냐? 7이 진 정치인 거지. 그니까 반대지. 7이 진 정치고 이 6중 마피아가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닐까? 난 너가 테러라서 그런 건 줄? 그럼 5가 혹시 마피아야? 아닌가? 수습인가 보? 이게 뭔 소리래? 어? 과학자니 혹시?
역시 이분은 아니었구나.
2도 노맙. 2 노맙. 안 끝났단 건 6 위선 마피아인 거지? 아니 근데 5는 그럼 보조인가 보다. 아, 졌다. 나 노마피아만 몇 번 내냐? 진 거 같은데?
아, 세상에. 이게 뭔 개 같은 판이냐. 아, 근데 6 마피아 같긴 했거든? 아, 근데 이게 뭐냐. 이게 뭐냐. 아, 되게. 저요? 왜요? 저 왜죠? 7픽 반응 족구린 적은 없었는데 2픽이 너무 시민 같아서요. 시민 같아서. 27 둘 다 시민이라고는 생각도 안 들었음. 안 들었음. 응. 둘 중 하나는 구랄 거라, 구라로 보였어요. 아, 세상에. 이게 뭐냐? 아, 난 둘 중 하나는 무조건 구라처럼 보였거든, 진짜로. 근데 마지막 2가 너무 시민 같은 거야. 그래서 아, 2가 시민이니까 7이 마피아구나. 이렇게 좀 단순하게 생각한 것 같아. 아, 6을 잡았어야 되는데. 아, 이건 나도 좀 잘못 생각한 것 같네. 아.